아, 나 좀 데리고 가!
Have no weakness.
아, 이게 진짜. <laughs> 아, 근데 문제는 전판 같은 기적이 있냐 없냐 그거죠. 이게 어쨌든 뭐 프랭코 할리니까 쟤네 둘이서 막 우하고 우리 팀 막 정글 막 와서 주도권 잡고 그런 건 안 할 거란 말이에요. 막 티그리에 라파엘라 막 요런 거에다가 정글 빡센 거였으면은 시작할 때도 빡센데, 이게 존슨이 또 방어는 개구리거든요. 저거 그냥 궁빨이라서.
Welcome to Mobile Legends!
자, 이번 판도 전판이랑 똑같이 단독까지만 가고, 자, 신발은 강인함 갈 거예요.
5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아, 전판 너무 좋았는데. 아, 나 그리고 게다가 브로디 탈출하는 거 나는 브로디 얼굴도 한 번도 못 봤는데. 야, 그거 쓰면 안 돼. 아, 나 이거 그리고 스택 유지 빡센데? 아,
Consider my God's will.
너무 빨리 잡아버렸다. 아, 그거 먹어야 되냐? 아, 씨.
Request backup!
Emotion, mother of all sins.
존데트가 좋은데 존슨이 잘 안 해줘요. 왜냐면은 존슨 오데트는 솔직히 말이 조합이지 재미는 냉정하게 재미는 오데트만 보거든요.
Justice will come, and I will be.
인정? 자, MVP 따러 갑니다. 아, 제발 제발 전판의 반의 반만 같아라.
No mercy for those who give themselves to the darkness.
예? 어렵지 않잖아. 우리들의 우르르르를 보여주자. 우리들의 강력크합, 우리들의 강력크합, 우리들의 강력크합 노어스입니다. 아무 일도 없었다. 어? 잠깐만, 얘 타이밍, 야야야야야, 목 잡았어. <laughs>
You have slain an enemy!
굴두 맞죠? 방금 굴두 1스가 자, 이 판에 판도를 그냥 뒤 엎었어요. 뭐야? 아니 존슨이 경란데?
My faith guides my soul.
어디가? 아,
Slain an enemy!
타고 타고 샤라라락 맞으면 죽을 거면서. 아니 근데 존슨이 경락하고 고래가 로밍인데? 뭐야 이거. 씨.
The pulse of the world keeps me alive.
아니 존슨 top 안 좋아요. 근데 게임이 뭐 이렇게 유리하면은 뭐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는데.
잠시만요. 다 긁어버리고요. 타고 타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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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슨. 아이 깜짝. 야, 저거 잡자 잡자 잡자. 자, 내가 잡았으면 좋겠어. 자, 지금 어시 딱 꼈거든. 아, 어시 내놔, 어시 내놔 이 자식아. 그렇지. 전판 그 이상을 봅니다. 아, 너무 좋아요. 모스코프 연습 중인데 빡게임 걸림 너무 지쳐요. 혹시 제 마지막 그 이 전 방송 보셨습니까? 모스코프?
I can embedded within the
기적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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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An enemy has been slain.
soul.
아니 근데 모스코프는 마나 관리도 짜증나고 이 공격키를 하도 눌러야 돼가지고 이 피로감이 상당합니다. 여기 프랭코 있거든? 알아서 펴면 돼.
Emotion, mother of all sins.
뭐가 달라지는데? 야, 야, 뭐가 달라지냐고.
Time for redemption!
야, 킹.
Slain.
오이씨. 어? 어? 아! 아!
The truth has faded.
뭐야? 뭐에 죽은 거야? 설마 피살 점화? 아씨.
Attack the turtle. I want to solo.
KDA 모드에 kill만 찍히니까 히어로 스킨하고. 아, 근데 그런 게 있긴 하죠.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예. 이게 기본적으로 스킨빨이란 게 있어가지고 어시를 못 먹어요.
I'm here to save them from the
저 인정할 건 인정합니다. 팀이랑 좀 kill을 나눠 먹어야지 뭐 그런 게 이 뭐야, kill을 좀 나눠 먹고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스킨이 지리다 보니까 냉정하게 그런 거 할 수가 없어요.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Ally has been slain.
자, 혹시나 불편하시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어떡합니까? 스킨이 지리는 걸.
You are works of
아, 안 피해줘! 아!
darkness.
아, 굴드. 아, 근데 그 존슨 극딜인데? 존슨 타고 다니까?
My faith guides my sword.
아, 근데 굴드가,
Our turret is under attack. Ally has been slain.
아, 쟤 너무 MVP 후보인데 지금?
I want to solo. I want to solo.
아, 그래 먹어.
Justice will come.
어? 얘 방금 위로 올라가는 모션 취했다? 저 위에 뭐 있나봐.
Ally has been slain.
여기 뭐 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기려면은 우리가 그걸 해야겠다. 존슨 움직임에 우리가 맞춰야겠다. 이게 존슨의 로밍이 아니라 경라라서
No mercy to those who give themselves to the darkness.
쟤도 라인을 밀어야 되거든요 또. 응? 아, 뭐야 저거 씨. 아, 봐봐요. 굴드 좋잖아요. 굴드 훌륭합니다. 완벽한 제 지금 라이벌이에요. 지금 미치겠습니다 지금. 굴드랑 생각이 생겼어요. 영주집합, 영주집합 친구들. 오더야. 대장님 오더 들어라.
My words are unquestionable.
뺏기면 신고해. 자, 뺏기면 신고해. 모르고 삭제할게.
백개 모바일레전드 삭제할게 그냥. 그래도 자존심이야 그냥.
An ally has slain the turtle.
존슨 출발이요. 나는 랑국기.
Slain.
Justice will
Ally has been slain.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알았어. 아, 조용해 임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너는 지금 MVP 후보라서 든든하겠지.
Consider my actions God's will.
와, 마지막에 한 대 맞았네.
Truth has faded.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위기인데? 아니 MVP가 아니라 은메달 받게 생겼는데요? 나 아까 전에 4kill 1death 아니었어? 급격히 무너지네? 메달 잡아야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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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Ally has been slain.
오!
Our turret is under attack. Has been slain.
알았어. 아, 조용해 임마. 알았다고. 기다려봐. 제가 가서 kill 먹을게
Emotion,
Our turret has been
내가.
mother of all sins.
destroyed. Ally has been slain.
뭐 이거 탈 수 있는데? 오, 그렇지. 지린다 이거. 아.
I want to solo.
제가 이 라인은 혼자. 아. 일단은 존슨이랑은 생을 까도록 할게요. 아, 근데 애초에 아니 경험치 라인 그 간다고 하는 거 자체가 별로 게임할 생각 없었어요. 냅둬야 돼요. 근데 한번 기적적으로 한번 제대로 박으면은 그걸로 게임 세스코 시켜버릴 수 있어가지고.
Perfect sanctuary.
Ally has been
This is the perfect sanctuary.
enemy rampage. An enemy has been slain.
뭐야 저거.
You have slain an enemy.
<laughs> 아니 몸땡이가 커지니까 지 체력을 못 봤나봐. 설마 혹시나 들어오나 있다. 진짜 혹시나였는데 역시나였어. 너 말이야. 너 말이야 이 자식아. 복수야. 잠깐만, 여기 뭐 있지 않아?
No mercy to those who give themselves to the
자, 다시 날아오릅니다. 나 다시 비상합니다. 우리 굴두, 우리 굴두, 우리 굴두. 아, 우리 굴두 죽는다. 우리 굴두, 우리 굴두.
time for redemption.
아, 샤라라라. 그렇지. 툭 쳐버릴 거예요. Nice.
Has been slain.
아, 우리 굴두 죽었네. 타고? <laughs> 타고 툭.
Double kill.
샤라라라. 한 번 더 타고 툭.
Killing spree.
사냥 재미나 먹어. 아!
Down. An enemy has been slain.
다 잡았는데? 뭐야? 나 754, 쟤 531.
Shut down. Double kill.
하...
The turret.
뭔가 방금 한타 굉장히 멋있었는데.
Team destroyed a turret.
와, 고래 봐봐. <laughs> 방금 고래 봤어요?
Your team
포탑 어그로 끈 다음에 이스를 써버리네? 저거 근데 그거 안 되잖아. 포탑한테는 뭐야 그거 데미지 감소 없지 않나? 일단 탑도 100만 대군이야.
Ally has been slain.
내가 스무스하게 영주로 갈게. 아, 나 좀 데리고 가.
Have no weakness.
아, 이게 진짜. <laughs> 아니, 나도 꼭 타려고 한 건 아니야. 아, 할리 궁 맞아서 탄 거야 임마. 아, 너무하네. 어, 잠깐만.
No mercy to those who give themselves to the darkness.
Slain an enemy.
아, 저거 진짜 너무하네 저거. 아, 더럽게 비싸네. 아니, 이거 승차 거부 이거 되지 않아요? 합법적으로? 잠시만요. 툭 샤라라라 그렇지.
An enemy.
괴물이야. 숨어있지 마 이 자식아.
Is the perfect sanctuary.
툭 샤라라라. 그래, 정중앙 샤라라락이에요.
Ally has slain Lord.
미안, 나 괴물이야.
Killing spree.
락살 중이라고요. 덤비지 마세요. 무크자비하게 팹니다. 15사. 15사면 나쁘지 않은데?
I have no weakness.
14에. 내가 지금 death가 5라서 여기서 death 더 안하고 어시 좀 더 빨고 하나비랑 굴드가 한 번씩만 더 죽으면 될 것 같은데? 맞죠? 아, 뭐 이런 생각하면 안 되긴 한데.
Consider my actions God's will.
아, 어떡합니까? 슈프림 양념 통닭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라텀 밀어야 되는데? 아, 좀 저럴 거면 그냥 bottom 밀면 안 돼?
Request backup.
멋있는 적자식이 어때? 잘한 척 해버려. 어, 그렇지. 아니, 그 와중에 저거 강림이야. <laughs> 반전의 반전입니다. 예?
Ally has been slain.
아, 이거 존슨 아예 합류 안 하는 것 같은데? 어? 아, 나 스킬이 없어. 잠깐만. 타고 샤라라라 그렇지. 슈퍼 리동기야.
Initiate retreat.
아, 할리 온다, 할리 온다, 할리 온다, 할리 온다. 나 궁 맞는다, 궁 맞는다, 궁 맞는다. 살짝 부시로 들어가줘요.
Thank you.
할리 딱 일로 올 거거든? 그럼 바로 샤라라라 그렇지. 그는 좋은 고래였어요. 이걸 사네? 당신은 생존 킹입니까?
I'm here to save them from the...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뭐라고 싸우는지나 보자. 아, 영주 싸움이 우리가 너무. 나는 OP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My faith guides my sword.
아, 우리 영주 싸움이 너무 불리한 게 진입을 할 수가 없어. 이거 존슨이 들어오면 대박인데. 아. 이야! 실패용!
Emotion, the mother of all sins.
아, 쟤 라인만 밀어요. 신개념이야. 온다. 야, 그 녀석이 온다. 보여주자. 자, 그 녀석이 온다.
No mercy to those who give themselves to the darkness.
그 녀석이 출발을 했어. 보여주나? 극딜 존슨의 힘을 보여주나? 하나 박으면 무조건 잡을 것 같은데? 우와, 저 딜 뭐냐? 나 죽어? 이스! 아, 너무 아깝다.
Darkness will not win.
와, 이스 진짜 0.5초 차이다.
Under attack. Our base is under attack.
와, 전방 있네. 뒤로 돌려보니까 존슨이 5pick인데 추를 골랐는데 1pick 칼리드가 로밍으로 고름. 그래서 5pick이 애매하게 경라 존슨이. 아, 그래요? 그럼, 아니 근데 애초에 칼리드는 로밍을 간다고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오해 쌓인 거예요? 아, 뭐야, 내가 추한다고 했는데 뺏은 거야? 이런 오해 쌓인 거예요 지금? 설마? 라크스크한 오해?
Under attack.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Justice will come, and this is the perfect
You have slain an enemy.
아, 연패인가.
Defeat.